에서
회사들인데 어떤 회사들? Inspire, 영감을 주는 회사들. 그 회사인데 어떤 회사들? Command, 받는, 뭘 받는? 신뢰와 충성심을 받는 회사들.
중심
장기간에 걸쳐서. 그 회사들은, 뭐냐면, 회사들이죠. 근데 어떤 회사들이야? 사기꾼 또 썼지? 우리를 느끼게 만드는 회사들이죠. 근데 어떻게 느끼게 만드는 회사들이야? 우리가 어떤 더 커다란 것을 성취하고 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회사들이죠. 단지 뭐 하는 것보다 1달러를 아끼는 것, 절약하고 저축하는 것보다.
아끼는
네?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얘기인 것 같고. 네, 그 느낌, 근데 어떤 느낌? 얼라이언스.
연
연결. 원래 동맹이라는 뜻인데, 우선 연결의 느낌, 뭐야해? 더 커다란 것을 어떤 것과의 연결의 느낌이 이유죠. 근데 어떤 이유야? 우리가 그렇게 해서 입는 이유죠. 뭘 입는 이유야? 셔츠를 입는 일에 우리의 고향타운의 스포츠팀의 셔츠를 입는 이유인 거죠. 그치? 뭐일지라도 그들이 도달하지 못했을지라도, 어디에 도달하지 못했을지라도, 플레이오프에 나가지 못했을지라도, 얼마 동안? 네, 10년 동안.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 단어는 네, 얼라이언스네요. 그죠? 얼라이언스 느낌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지. 그것이 이유죠. 근데 어떤 이유야?
우리 중요
우리 중 몇몇 이유가 항상 사는 이유죠. 제품을 사는 이유죠. 뭐로부터? 특정한 브랜드로부터 제품을 사는 이유죠.
브랜드
뭐보다? 다른 브랜드보다. 뭐일지라도 이 브랜드가 부분부정이지 항상 최고로 affordable, 감당할 수 있는 싼 선택은 아닐지라도 그것만 사는 거죠. 뭐든지 간에 우리가 좋아하든지 아니든지 간에 그걸 인정하고 싶어 하든지 아니든지 간에 우리는 전적으로 어떤 존재가 아니다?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다. 만약 우리가 네, 여기서는 일단 뭐 확인할래 이거? 이게 뭐죠? 가정법이지, 그치? 만약 뭐라면 우리가 이렇게 합리적인 존재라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합리적인 존재라면 어느 누구도 사랑에 빠지지도 않을 거고 어느 누구도 사업을 시작하지 않을 텐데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서 사랑에 빠지고 사업도 한다는 얘기지. 가정법이죠. 그죠? 네, 역시 앞에 being 생략된 거고요. 네, 뭐랑 뭐에 직면해서 뭐에 직면되어져서 뭐에 엄청난 압도적인 기회, 어떤 실패의 기회의 가능성에 직면되어서도 어느 합리적인 사람은 뭐하지 않을 거야?
엄청
결코 either A, or 뭐에 그런 위험에 어떤 것도 뭐하지 않을 거야. 감사하지 않을 텐데 합리적인 사람이 아니라 감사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것도 역시 가정법이고요. 네? 그럼 우리는 하죠. 네, 이것도 하는 것 뭐 한다는 거야? 이게 여기서 테이크 한다는 얘기죠. 그지? 매일 뭐 때문에
얼마나
How we feel about something or someone이 주어고 이 동사죠. 그죠? 왜냐하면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지, 어떤 것에 대해서 누군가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는 더 강력하게 거죠. 강력하기 때문이죠. 뭐보다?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또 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how we feel이 더 중요하다. 합리적인, 이성적이지 않고 감성적이다 이렇게 들어간 건가? 그지?